네, 안녕하세요. 러너임바입니다. 오늘은 제가 풀코스 마라톤을 뛰기까지 필요한 기간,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거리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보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풀코스를 준비하는데 필요한 시간과 기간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고자 하는데요. 제가 여기서 얘기 드리는 시간과 기간은 일반적인 주자들을 기준으로 했을 때입니다. 뭐 재능이 있거나 혹은 뭐 이제 체중이 너무 많이 나가시거나 뭐 그런 경우, 너무 느린 경우, 이렇게 그런 분들은 제외하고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그냥 평균적인 수준을 기준으로 했을 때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제가 이렇게 주변 분들도 많이 봐오고 했을 때 기준으로 한번 얘기를 드려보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얘기 드릴 거는요, 풀코스를 준비하는데 필요한 기간입니다. 사실 이 부분이 저는 많은 분들이 조금 부상을 당하시는 이유라고 생각을 하는 구간 중에 하나인데요. 저는 보통 이제 풀코스를 부상 없이 경험하기 위해서는 못해도 1년 정도는 저는 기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준비하는 기간에 따라서 빡세게 딱 준비하면은 짧은 기간에도 장거리 훈련을 많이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많이 한다고 해서 사실 몸이 한 번에 적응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기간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몸이 충분히 적응할 수 있도록 하는 시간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이제 제 기억을 떠올려 보면은 한 6개월 정도 지났을 때도 이미 한 장거리 훈련은 한 달에 한 두세 번씩 했다고 치면은 꽤나 많은 횟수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6개월 정도면은 그래도 마지막에는 막 30km도 뛰어보고 35km도 뛰어보고 이게 가능하거든요. 근데 그게 가능은 한데 몸에 익어 있지는 않은 상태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6개월 정도는 그냥 오로지 거리를 늘리는 연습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6개월 동안 어느 정도 거리에 따른 페이스까지 연습하는 기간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마라톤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부상이 없이 하려면은 기간은 1년 정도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많은 분들이 올해 이제 동아 마라톤을 첫 풀코스로 뛰신 분들도 있고 하실 텐데, 막 6개월 만에 기록을 좋게 내신 분도 있지만 이제 만족스럽지, 거의 대부분 첫 풀코스는 만족스러운 기록을 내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 기간이 짧았으면 짧았을수록 더 기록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대회, 그러니까 6개월이 아니라 그 다음, 지금으로 치면은 JTBC 마라톤이 되겠죠? 그때는 내가 원했던 기록을 내기가 조금 더 쉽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봤을 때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1년 정도를 준비하면은 그때는 내가 원하는 기록을 어느 정도 근접하게 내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꾸준히 이어왔다는 기준 하에요. 그래서 막 6개월에 물론 그냥 한번 경험하러 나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제가 만약에 다시 추천을 드린다면, 돌아가서 추천을 드린다면 저는 1년 정도 지났을 때 딱 계획해서 풀코스를 나가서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얘기 드릴 거는요, 제가 그랬을 때 필요한 거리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사실 조금 논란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어디까지나 마라톤을 그렇게 고통스럽지 않게 내가 충분히 준비가 된 상태에서 나갈 수 있을 만한 기준을 얘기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것보다 조금 많을 수 있다는 점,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생각하는 그래도 이상적인 풀코스 나가기 위한 거리는 한 달에 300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달에 300 정도를 1년 동안 유지하면은 어느 정도 대회 때 크게 막 고통스럽지 않게 풀코스가 완주가 가능하다, 이렇게 결론을 지을 수 있는데요. 300이라는 수치를 제가 왜 기준으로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300km라고 하면은 일주일에 대략 한 70 정도를 뛰어줘야 되는 수치거든요. 그러면 일주일에 70 정도라고 하면은 하루 10km 정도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뭐 하루에 10km를 뛰어야 된다 라는 의미에서 접근을 한 건 아니고요. 제가 이 300이라는 수치에 대해서 생각을 한 이유는 일주일에 70이라는 수치에서 역계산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70이라는 수치가 왜 나오냐면요, 대회 때 40km를 뛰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40km가 내가 일주일에 뛰는 거리에 비해서 일주일에 뛰는 거리를 넘어서면은 제 생각에는 너무 무리가 되는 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40보다는 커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절반 정도, 그러니까 80, 요 정도를 기준으로 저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80 곱하기 4 하면은 320, 그래서 혹은 70에서 80 정도, 요 정도를 뛰면은 그래도 내가 일주일에 뛰는 양의 절반을 하루에 뛰는 거기 때문에 막 못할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훈련을 계획하는 데 있어서도 그렇게 하면 되게 편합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결국에는 훈련을 하다 보면은 저도 그랬지만 막 30km 이상을 잘 안 뛰려고 하거든요. 뭐 굳이 뭐 대회 때 뛰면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는데, 주말에 한 번씩 30, 35, 40 이 정도의 거리를 건드려 주는 게 필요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일주일에 한 40, 50 뛰던 사람이 사실 주말에 한 번에 30, 40 뛰는 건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를 생기지 않기 위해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그래도 80 정도를 유지하면은 그 중에 주중에는 그냥 조깅만 10, 10, 10 이 정도 해주고, 그 다음에 주말에 한번 길게 40 정도 뛰어주고, 그 다음에 일요일날 혹은 토요일날 한 번 정도 회복 조깅 해주고 하면 아마 70, 70, 75 정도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저는 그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해서 그 정도를 추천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계산 드릴 때 많은 분들이 어떻게 매일 10km씩 뛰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마라톤이라는 운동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운동이잖아요. 어떻게 한 번에 사람이 40km를 뛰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 결국 어느 정도 시간을 쓸 수밖에 없다. 근데 그 시간을 쓰는 거를 이제 내가 주중에 그래도 꾸준히 이어나가야지만 주말에 한 번, 대회 때 한 번 그렇게 뛰는 게 가능해진다 라고 생각해서 저는 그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거리 그리고 기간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하루에 10km라고 하면은 되게 많은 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루에 1시간이면 됩니다. 거의 대부분 어떤 운동이든지 그 분야에서 그래도 괜찮은 대회를 나가려면 사실 하루에 1시간 정도 투자는 거의 다 하거든요. 그래서 하다못해 뭐 헬스라고 하더라도 이제 어느 정도 빠진 사람들은 하루에 1시간 그냥 우습게 하잖아요. 그래서 물론 이게 마라톤이라고 하는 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운동이긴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뭐 10km가 아니라 풀코스 마라톤은 어느 정도의 준비와 그 다음에 어느 정도의 꾸준한 노력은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 막 마라톤을 완주하는 거에 급급해서 하시기보다는 제가 얘기 드린 대로 1년 동안 좀 꾸준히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하루에 1시간 물론 이게 뭐 매일 1시간을 쓰는 게 아니라 뭐 주말에는 한 3, 4시간 몰아서 쓰고, 그 다음에 주중에 뭐 하루나 이틀 정도 쉬고, 이런 식으로 해서 꾸준히 몸을 만들어 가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매일 뛰다 보면은 가끔 이게 뛰기 싫을 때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어느 정도 이겨내고 이렇게 꾸준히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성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성과를 위해서 어느 정도 자신을 한번 끝없이 도전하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달리기를 좋아하는 이유가 제가 막 이렇게 경쟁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달리기 자체는 남과의 경쟁이 아니라 자기와의 경쟁이라서 제가 달리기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따로 막 이렇게 굳이 나와 너무 막 경쟁하진 않으셔도 되고, 좀 꾸준히 이어가셔서 행복한 달리기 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러너임바였습니다.